탑 걸렸죠? 레넥톤 쓰면 쉔 나쁘지 않은데.
훌륭한 판단의 표본이로군.
뼈방패 들고 그냥 하, CC가 맞네. 아니야, 그냥 이렇게 드는 게 맞는 것 같다. 여기서 여기까지 나눌 것 같은데.
상대할 가치도 없.
<laughs> 개꿀이죠. 이러면 <laughs> 개꿀이죠. 악어 상대할 때는 1렙 때 뭐 찍었는지가 중요해. 1렙 때 대충 뭐 찍었는지 보고 도망쳐야 해야 될지 말지 생각해야 되거든요, 이거. 때렸죠.
그래야지.
때렸으면 이득입니다, 이거. 아, CS 자꾸 놓치네, 이거.
명예로.
아, 뭐지 이거? 아니, 저거 너무 CS에 너무 약간 목숨 거셨는데? 저거 저러면 안 좋으신데? 풀 빼도 죽는 거니까 안 쓴 거는 잘한 판단이긴 해.
알겠다.
아이고, 저 쟤도 죽었죠?
상대할 가치도 없고.
따라가줘야 됩니다, 이거.
즉시 하겠다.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laughs> 롱 소드 하나 가지고 뭐 되겠냐, 이 친구야. 아니, 지금 뭐하냐. 레네가, 니가 나 이길 수 있는 타이밍이 지금 아니면 안 되거든요? 지금 아니면 안 돼?
표 확인.
<laughs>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안 되죠? 야, 나 착취야. 너 조심해야 돼. 6렙 기다리는 건가?
균형을
오, 위험해, 이거.
상대할 가치도
와, 쉣, 빰깨! 우후! Q 긁힐 뻔했다. <laughs> 어떻게 하냐고?
목표.
매직! 연필 마술입니다, 이게. 판단 차이입니다. 연필 마술이라고 들어는 봤나? 이 친구? 이거 일단 피읍 있거든요. 이거 이렇게 갈게요.
논란이
상대가 방심한 척 나에게 올 때 죽여버려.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상대가 방심했을 때 나한테 오는 순간 죽여버려. 그냥.
안정된 발걸음으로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안 돼!
더블 킬.
<laughs> 아, 레넥톤은 연필마술 쓰니까 이렇게 됐네.
일치하는
예상치도 못했네. 아니, 원래 연필마술
그림자로부터
에? <laughs> 뭐 한번 죽을 수도 있지. 덤불조끼 믿고 너무, 너무 나댔나 보다.
명예롭게 정진하겠다.
같이 긁으려 했는데 안 됐네. 하하, 거참. 집 갔다가 바로 달려갑니다. 저 싸가지 없는 거 저거 바로 교육시키러 갑니다. 안되지, 안되지.
조심스럽게 나아가라.
싸가지 없는 남.
그리 가겠다. 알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B 버튼 뭐야? 뭐야, 방금 뭐야? 방금 뭔데? 설명 좀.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시고.
제압되었습니다.
균형을 집행하겠다.
방패가
뭐지, 방금 모르가나 있었는데? 끝났죠, 이거? 그냥? 레넥톤 풀 없는 거 보고 바로 들어갔죠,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냥 찢어버립니다. <laughs> 너무 좋고. 너무 한그대. 이것도 칼살은 나오겠죠? 상대가 못한다는 생각도 할 수 있어. 팀이 어떻게 다 잘하지. 저게 아니라 상대가 못한다고 생각하면 돼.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안 빼도 되는데.
학살 중입니다.
가버렸죠, 저거. 레넥톤 안 보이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디 갔냐, 얘? 아이, 다, 어이, 그냥 다 나갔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서렌 왜 안 치냐? 22대 3인데? 아니면 약간 저건가? 그, 뭐냐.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고, 죽고자 하면 살 것이다. 약간 이 개념을 도입한 건가? 그치, 지고자 하면 이길 것이고, 이기고자 하면 질 것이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쟤네 딱 지금 저거 아니야. 이기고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 지는 거야, 저거. 드디어 서렌 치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친. 예? 왜 이제 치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 뭐 가망도 없는 게임 이렇게 끌고 가냐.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이지하죠? 아주 쉬워. 쉽단 말이야. 렉사이 줄게야. 나도 왜 준지는 모르는데 그나마 눈에 띄어서? 하하. 나쁘지 않아. 오.